말통만 쓰면 되지.
이 통만 쓰시니까 바꾸시기만 해도 되고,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만약에 오일이 성분 다른 오일을 쓰고 싶어. 뭐 예를 들어 CVT 오일, 푸른색 오일이든 뭐 노란색으로 쓰고 싶어. 그럴 때는 여기 보면 오일라인 청소 기능이 있어요. 오일라인 청소 기능. 오일라인 청소 기능, 신유통 커플러를 분리 개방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뒤에 신유 커플러 꼽았잖아요.
네.
긴 빨대랑.
네.
그거를 분리를 해놓고 이런 거 공기만 들어가게끔 그냥 꼽아. 신유 커플러에다가. 예, 예.
아, 여기다가?
예. 한번 여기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요거 한번 꼽아보세요. 공기만 들어가게끔 연결하고.
아, 그냥 공기만 들어가게끔 연결하고.
예. 예, 한번 꼽아보세요. 좋아요. 해보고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예를 들면 제가 알려드리는 거야.
그러면
자동으로 얘가 오일에 만약에 금방 그 기존에 사용했던 오일들이 맺혀 있을 거 아니에요, 사장님.
그러면 일로 나와요?
아니, 빨아들이는 거지.
아니, 폐유통에 버려요, 자동으로.
아, 빨아들이는 거다.
폐유통에 자동으로 버리니까 오일라인 청소 한 1리터 맺혀 있는 것들을 최대한 빼서 이제 폐유통에 버리고 작업을 하는 거죠.
버리는 거.
근데 어느 회사 제품은 뭐 디럭스 오일이라고 해서 뭐 신유, 제2신유 뭐 써 있어. 그런데 여기 들어올 때는 새 오일이 섞이지 않게끔 들어오는 것 같지만 라인에 있는 거를 맺혀져 있는 걸 청소를 못 해주기 때문에 한 1리터가 섞여서 들어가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자체적으로 라인 청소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빼서 버려주고 제2신유로 작업을 가능하다. 얘가 최대한 오일 라인에 있는 청소를 싹 해준다. 오일 라인 청소 기능이 있어서.
아까